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풍접초입니다. 풍접초는 열대 아메리카 식물이라고 하네요. 한해살이 풀이고 풍접초가 가을이 되어서 꽃이 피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초겨울에 접어들었습니다. 풍접초 꽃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가려고 여태까지 버팅기고 있었나 봅니다. 풍접초도 꽃말이 있는데 청초한 사랑, 어리석은 사랑, 불안정, 시기, 질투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청, 풍접초도 약용으로 사용을 하는데 타박상이나 아토피 피부염에 약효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풍접초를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것은 풍접초 열매 씨앗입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풍접초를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에게 소개합니다. 이상 끝.